구십칠 마일이면 충분히 한 이백삼십, 사십 나갈 텐데요. 잘만 맞았다면.
전에는 백 마일 나왔는데 이게 뭔가 줄은 것 같아요.
네.
뭐 어떤 특별한 네.
일단 몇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백스윙이 빨라져야 되는 건 팩트예요. 백스윙을 더 내가 힘차게 들어 올리는 거예요. 마치 이제 이쪽에 뭔가 무가 이렇게 박혀 있어요.
음,
당근, <laughs> 배추,
음.
뽑아라 의 느낌을 좀 주기도 해요.
아, 근데 이렇게 빡 뽑으려고 하면 좀 약간 이렇게 되는 느낌인데 이거 다 틀린 아,
네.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정상인 거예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는 이 힘을 훨씬 많이 쓰셔야 돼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좀 약간 오른발에 차주는 느낌으로 가요.
네. 이걸 <clears throat> 어, 당연한 거죠. 이거를 저희가 리니어 포스라고 하거든요. 옆으로 움직이는 거.
음,
이게 많아야 돼요.
이걸 이쪽으로 미는 건가요? 약간? 오른발.
그러니까 이제 이걸 밀려면 일로 가야 돼요.
아,
일로 가야지 이걸 다시 밀 수 있지 않을까요?
음, 근데 이러면 약간 그 이렇게 실으면 이렇게 엉덩이가 좀 이렇게 빠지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 엉덩이 실을 때도 이렇게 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실는 거죠.
아, 살짝.
네.
아,
왜냐면 저희가 그때도 깔짝이라고 배웠잖아요.
네.
그럼 여기는 왜 스쿼트를 하시는 거지?
아,
깔짝이죠. 그래서 지금 스윙하실 때 난 좀 줄었다 라고 하시면 훨씬 옆으로 움직이는 이미지를 많이 챙겨보세요.
아,
그래서 다리도 넓어져야 돼요, 회원님께서.
아, 더.
네. 그래야지 더 좌우로 많이 움직일 거잖아요.
아,
자, 오른발에 힘이 들어가긴 하는데요. 우리 엉덩이 느낌이 어떻게 돼 있어야 되냐면 요거는 넘어가면 안 돼요.
아, 아,
설령 넘어갔다 하더라도 다시 돌아와야 돼요. 얼른.
음,
그러니까 내가 백스윙 top에서 백스윙 top이 딱 도착했을 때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돼요. 지금 스윙을 하실 때 오른발 이렇게 딛는 건 맞아요.
네.
Center of mass, 나의 몸의 중심이 가는 건 안 돼요.
음, 아,
그러니까 꼬리뼈는 왼쪽으로 가야 돼요.
꼬리뼈가.
네.
아,
그러니까 꼬리뼈가 왼쪽으로 갈 때가 아마 한 피스, 여기 요 정도 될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내가 백스윙을 오른발이, 이 로리 맥길로이 이런 패턴이거든요. 오른발이 들어가. 그럼 지금 얘가 약간 간 느낌은 들어요.
음,
근데 올라가다가 이게 바뀌어 이렇게. 네.
음, 아, 약간 이렇게.
네, 그렇게 바뀌는 거죠.
밟고,
그렇지.
그리고 이게 밟고 올라가서 이게 아니라 올라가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올라가면서예요. 네.
아,
그래서 올라가면서 하란 소리는 생각보다 몸이 좀 빠르게 움직이는 소리거든요.
음,
그러니까 나의 질량을 다 이쪽 발로 옮겨 놓으면 다시 일로 가기가 되게 느려요. 백스윙 때 일로 갔다 일로 가는 게 엄청 느려요.
음,
그러니까 다 이쪽에 뭔가 내 몸을 움직이는 건 아닌 거지.
아, 이런, 아, 아,
그래서 압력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요즘은 체중이동이라는 말 잘 안 쓰잖아요. 체중이동이라고 해버리면 그냥 내 영혼까지 다 오른발에 실려버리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러면 언제 다시 오냐는 거예요, 빨리.
네, 뭐 비슷해요.
어, 어, 근데 이게 뭔가 조금 자세는,
비슷해요. 약간 로리 맥길로이처럼 보일 수 있어요. 왜냐면 로리 맥길로이 스윙 보면 저게 처음에는 이렇게 들어가요. 약간, 약간 옆으로 간 느낌이 많아요.
네.
그러다가 백스윙이 도착할 때쯤에 이게 바뀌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걔가 그 자세가 되게 멋있더라고요. 그 자세가.
그래서 좀 쉽게 요거 연습하려면 처음에 백스윙 할 때 요거 살짝 들려 있고, 백스윙을 하는 과정에 딛고 백스윙 한번 왼쪽이 떨어져요.
네. 음,
그 밑에 다시 왼발이 딛고 다운스윙. 그래서 클럽이 이렇게 흔들린 느낌 크게 받아요. 딛고.
어,
이런 이미지가 좀 더 발현되면 되겠죠. 요거는 좀 타이밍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거리는 확실히 타이밍이에요.
음,
세게 안 쳤죠?
네.
생각보다 좀 부드러운 느낌이거든요.
네, 좀 부드럽게 쳤어요.
이백오십 다시 가잖아요. <laughs>
어.